책생글의 뜨쌤의 사생활 시간입니다. <laughs> 오늘은 제가 이 졸업 시즌을 맞이해서 특별한 이벤트를 또 시작합니다. <laughs> 저는 해마다 아이들에게 해오던 방식인데요. 올해도 졸업 시즌을 맞이해서 또 이렇게 일을 벌이고 있습니다. 이 아이들에게 일일이 손편지와 용돈을 넣어서 줄 건데요. 아이들이 뭔가 소문을 들었는지 잔뜩 기대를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오늘 날 잡아 가지고 손편지도 많이 써야 되고요. 준비도 이제 쪽지를 다 준비했습니다. 그리고 제가 또 은행에서 이렇게 용돈도 출금을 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제가 늘 해오던 건데요. 봉투에다가 아이들의 이름이나 축하 메시지를 캘리그라피 또 간단하게 써서 주려고 또 이 붓도 준비했습니다. <laughs> 아이고, 오늘 이거 시간이 좀 걸리겠는걸요. 한참 해야 되니까요. 지금부터 아이들의 졸업 이벤트 준비 시작하겠습니다. 이 명단을 좀 보고 한 명 한 명 생각하면서 편지를 써야 되기 때문에요. 자, 우리 아이들 얼굴을 좀 떠올려 볼까요? 자, 이제 드디어 하나 완성했습니다. <laughs> 그 아이를 생각하면서 진심을 담아서 이렇게 완성했답니다. <laughs> 계속하겠습니다. 이제 다 써가네요. 마지막이에요. 끝. 와. <laughs> 제가 지금까지 아이고 이 많은 거를 썼거든요. 제가 이거 좀 표시 좀 벗고요. <laughs> 보세요. 지금 이만큼 아이들한테 직접 손편지를 이렇게 썼답니다. <laughs> 와, 어우, 손이 아파요. 오랜만에 손글씨를 집중적으로 이렇게 많이 쓴 경우가 잘 없기 때문에 이제 숙제 같은 편지를 다 쓰게 되니까 개운해요. 아직 이제 봉투도 써야 되지만 이 작업 해가지고 안에다가 다 넣어서 이번 주에 다음 주에 아이들이 수업 올 때 딱 전달을 하게 될 거예요. 아, 기분이 좋죠. 제가 해마다 해오는 일인데 아이들을 생각하면서 한 장 한 장 이렇게 손편지를 쓰고 아이들에게 전달했을 때 기뻐하는 그 모습을 보고, 또 저는 여기서 끝난 게 아니고요.
또 저는.
아이들이 지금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3년 후에 중학교를 졸업하게 될 거잖아요.
그때를 기약을 하면서 저는 이 편지를 쓴답니다. 아이들이 3년 후에 중학교를 졸업할 때 또 편지를 쓰겠죠. 아이들이 얼만큼 성장해 있을지 생각해 보면 저는 이 힘든 시간마저도 행복해요. 이제 봉투를 만들어야 돼서 먹물을 사용해야 되니까 요거를 좀 깔아 놓고, 여기서 붓을 좀 너무 굵어도 그러니까 그냥 요 붓으로 저는 사용을 할게요. 먹물은 이렇게 제가 준비를 했어요. 한 명 한 명 명단을 보고 봉투를 작성을 할게요. 자, 먹물을 오랜만에 해서 잘 될지 모르겠다. <laughs> 떨리는데? 봉투 망치면 안 돼. 오랜만이지만 <laughs> 이렇게 그냥 해봤습니다. <laughs> 자, 이제 다 썼네요. 오호, 이건 덜 말라가지고 조금 마르게 펼쳐놔야겠어. 봉투까지 다 썼습니다. 이제 남은 거는 이 봉투 안에다가 아까 써 놓은 손편지하고 용돈하고 넣는 작업을 할 겁니다. 아이고, 우리 예쁜 채은이 그동안 수고했어요. <laughs> 자, 하나 완성. 자, 우리 원석이도 그동안에 고생 많이 했네요. 졸업 축하해요. 자, 이렇게 해서 넣었고요. 우리 건우는 쌤이 용돈을 얼마나 넣을까 엄청 궁금해 하던데 실망하면 어떡하지? <laughs> 건우야, 선생님이 <laughs> 갑부가 아니어서 미안하다. <laughs> 자, 우리 민정이도 졸업 축하해요. 먼 곳에서 다니느라고 고생 많았지. 아이쿠. 자, 우리 승현이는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됐는데 열심히 하고 있어. 격려하는 차원에서 졸업 축하하고요. 우리 세은 씨는 지각이나 결석은 앞으로 좀 자제해 주세요. <laughs> 아이고, 우리 예쁜 예담이 네, 우리 예담이도 참 어릴 때부터 꾸준히 열심히 자라는 친구죠. 아이크, 축하하고요. 우리 혜지. 우리 혜지는 정말로 예쁜 친구예요. 혜지는 성실하고 글도 잘 쓰고 나무랄 데가 없죠. 우리 서연이 누나는 중학생이기 때문에 용돈을 조금 더 많이 줄 거예요.
우리 세뱃돈 받을 때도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아이고 큰 놈은 조금 더 줘야지 하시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마음으로 우리 중학교 졸업하는 우리 서연이 누나에게는 용돈을 조금 더 넣을게요.
서연이도 고생 많이 했다. 어떨 때는 늦은 시간에 와서 졸기도 하고 그랬는데 그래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졸업까지 하게 되어서 이렇게 두둑한 용돈도 받게 되었네요. 자, 이제 용돈 봉투까지 작업을 다 했답니다. 우와, 제가요 이거 작업 해야지 해야지 하면서 맨날 바빠가지고 아유, 이 작업하기가 생각만큼 쉽지가 않더라고요. 마음은 해야지 해야지 하는데 맨날 이제 일에 바쁘니까 당장 막 책 읽어야 되고 수업 준비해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이게 계속 밀리게 되더라고요. 오늘에서야 드디어 이제 완성을 했답니다. <laughs> 얘들아, 졸업 축하하고 앞으로도 3년 동안 열심히 또 달려보자. 알겠지? 고마워.